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아, 개인 회생, 개인 파산, 뭐 법인 회생, 기업 회생, 법, 기업 파산, 법인 파산 이런 절차와 관련해서 어, 채권자들이 그 소송을 했다거나 강제집행을 했다거나 가압류, 가처분, 압류, 추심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해놓는 경우도 있고 뭐 뒤에 하는 경우도 이, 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처리되느냐 이런 걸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이거는 그 신청한 제도가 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다만 지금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이제 개인 파산과 관련해서 그 강제집행하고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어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개인 파산과 관련해서 그 가압류, 가처분 뭐 이런 것들의 처, 처리는 에, 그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삼백사십팔 조하고 그 다음에 삼백사십구 조에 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럴 수가 있죠. 개인 파산을 신청하고 파산 선고가 날 때까지는 <clears throat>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파산 선고 전까지 채권자들이 가압류나 뭐 가처분이나 압류 추심이나 경매나 뭐 여러 가지 법적 조치들을, 채권 회수를 위한 법적 조치들을 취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 그런데 이제 파산 선고 전에 이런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등은 그 파산 선고가 되면 그 삼백사십팔 조 일 항에 의해서 효력을 상실합니다. 실효됩니다. 그러니까 그 실효가 되고, 그리고 이제 개인 파산에서는 권리, 채권자들 권리 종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파산 채권, 재단 채권, 아, 그 다음에 담보권, 어, 별제권이라고 하는데, 이 원래 재단 채권 같은 경우는 수시로 변제를 해야 되는 거고, 돈이 그 이제 자금이 사정에 따라서, 파산 채권은 전체가 이제 배당 절차에 참가해 가지고 배당을 받아야 됩니다. 그 배당은 이제 각 채권자들의 액수에 따라서 이제 안분 배당, 안분 비례해가 액수에 따라서 이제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 이렇게 나눠주는 거고, 그다음 담보권이야 뭐 저 경매되는 거는 이제 아실 테고, 어쨌든 파산 선고 전에 있었던 이 강제집행이나 이런 것들은 실효가 된다라고 주, 저 정해놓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단 채권에 기한 것도 어, 실효가 됩니다. 다만 세금하고, 세금하고 똑같이 걷는 그 채권들이 사 대, 뭐 사 대 보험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거는 실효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왜, 뭐, 뭐 이유는 뭐 나라 재정을 위한 거니까, 음, 아마 이렇게 뭐 해놓은 것 같은데, 저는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뭐 나라도 채권자인데 다, 특별히 뭐 이게 달리 취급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한데, 일단은 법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파산 선고 후에 이제 그러면 채권자들이, 응? 강제집행, 경매나 뭐 압류 추심이나 뭐 가압류 가처분 이런 걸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이때는 또 세금이나 사대 보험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체납 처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 신규로는, 그러니까 파산 선고 후 신규로는 채권자들이 뭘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개인 파산을 신청할 때, 어, 대부분 실무적으로는 면책 신청까지 그 신청서를 넣거든요. 넣지 않는다 해도 간주면책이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파산 신청했으면은 채무를 변제할 책임을 면하려고 하는 거니까 대부분이 면책받기 위한 게 목적이지 뭐 이게 뭐 파산 선고만 받는 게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면책 신청이 있, 있게 되면은 이 면책 결정이 확정될 때까지는 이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것들은 저 진행이 중단이 돼요. 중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상태로 멈추고 있다가 면책 결정이 확정되면, 면책 결정이 확정된다 그러면은 채무를 갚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 결, 그, 그런 결정이 나게 되면 이제 중지되어 있던 뭐 경매, 가압류, 가처분 등이 실효됩니다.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근데 면책 신청이 안 됐어요. 면책이 안 되고 기, 면책 기각됐거나 면책 불허가 났거나 그랬을 때는 이 중단됐던 게 다시 진행을 하게 되겠죠. 자, 뭐 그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런데 이게 지금 파산 선고 받고 면책 받고 뭐 이런다 하더라도 이 실효된 효력을 상실한 뭐 경매라든지 그 다음에 저 뭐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것들은 지금 파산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그 법원이 아니라 다른 법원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 어떤 가압류 가처분, 특히 뭐 부동산의 가압류 가처분 한다고 하면 등, 가압류 가처분 등기가 남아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은 사실상 무효인데, 어, 여전히 제삼자가 봤을 때는 그 가압류 가처분, 뭐 경매 개시결정 등기 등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집행취소 신청을 해야 됩니다. 뭐 실무적으로는 이제 개인 파산에서 파산 관재인이 이제 이런 집행취소 신청을 하는 거고, 부동산 같은 건 등기잖아요. 가압류 등기, 가처분 등기, 뭐 이런 것, 경매 개시결정 등기 이런 것들은 그 집행법원에 등기 말소 촉탁을 이제 사무관 등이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경매는 이제 그 뭐야, 담보권은 파산 절차와 관계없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지되어 있던 경매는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또는 중지가 안 되고 계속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배당이 맞춰지면 이제 담보권자가 가져갈 채권 액수만큼 가져가고 남는 거는 이제 파산 관재인에게 이제 줘가지고 파산 관재인이 배당 절차에서 배당을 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파산 선고 전에 채권자들의 어떤 법적 조치는 뭐 파산 선고로 실효되는 게 실효된다. 또는 이제 면책 신청이 이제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중지가 되고 면책이 결정이 나면 실효된다. 근데 그, 그 가압류 가처분, 경매 개시 결정 뭐 이런 등기라든지 뭐 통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그 무효지만 남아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집행취소 신청을 해서 없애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파산 선고 이후에는 채권자들이 신규로 어떤 강제집행 가압류 국가도 할 수, 국가도 이제 세금에 의해서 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있게 되는 면책 결정이 되면, 그러면 그때 되면은 중단됐던 여러 가지 법적 조치들도 이제, 어, 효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면책 결정으로 효력이 상실된 강제집행이나 가압류 가처분 이런 경우도 개별적으로 그, 저, 집행 취소 신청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정도로 개인 파산 절차에서 채권자들이 행한 그 강제집행은 어떻게 되느냐, 어, 파산 선고 결정 시를 기준으로 그 전과 그 후로, 어, 구분하시면 되고, 면책 신청이 통, 이제 실무상 같이 들어가니까 이제 면책 결정 전에는 중단됐다가 면책 결정 후에는 이제 실효된다. 어, 그 후에는 또 집행 취소 신청 등 개별적인 또 조치를 좀 취해줘야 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